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서진은 오랫동안 단정한 복장으로 정통 트로트를 부르는 단아한 장년으로 기억되어 왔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에 그는 완전히 다른 존재로 돌아왔다. 엠비엔 한일가요 톱텐쇼에서 선보인 카멜레온 퍼포먼스 댄스는 그 변신의 정점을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그는 무려 삼 개월 동안 매일 새벽 연습을 거듭하며 새로운 무대 언어를 만들어냈다. 단순히 안무를 익힌 것이 아니라 트로트가 감성의 음악을 넘어 예술적 퍼포먼스가 될 수 있다는 확신을 몸으로 증명한 것이다. 그가 별표 별표 나는 댄싱 머신이잖아요. 별표 별표라고 선언하던 순간 트로트는 더 이상 고정된 장르가 아니었다. 박서진은 박남정의 명곡 카멜레온을 현대적 리듬과 비주얼로 재해석하며 트로트 무대의 형식을 완전히 새롭게 썼다. 카멜레온처럼 시시각각 변하는 표정과 동작, 그리고 절도 있는 안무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감정선은 관객을 압도했다. 방송 직후 공식 채널에 업로드된 영상은 단 하루 만에 백오십만 조회수를 돌파했고, 일본 팬들 사이에서는 한국의 젊은 트로트가 이렇게 세련될 수 있나라는 찬사가 이어졌다. 그는 단지 춤을 춘 것이 아니었다. 트로트의 미래를 무대 위에서 구체적으로 보여주었다. 한 음악 평론가는 그 무대를 두고 박서진은 트로트를 향수의 음악에서 현재의 예술로 끌어올렸다. 그의 댄싱 트로트는 세대와 언어를 잇는 문화적 실험이다라고 평했다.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히 흥을 전하는 공연이 아니라 감성과 기술, 예술적 기획이 결합된 하나의 종합 예술이었다. 이로써 그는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무너뜨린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모든 순간에는 철저한 계산과 디테일이 숨어있다. 음악적 구성부터 조명, 의상, 카메라 동선, 그리고 눈빛의 리듬까지 모든 것이 하나의 서사로 엮인다. 그것은 누군가의 지시에 따라 움직이는 가창형 가수가 아닌 스스로 무대를 기획하고 만들어내는 자기 주도형 아티스트의 태도였다. 팬들은 그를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 부르지 않는다. 그들은 노래하는 배우, 춤추는 이야기꾼이라 부른다. 그 별명 속에는 단지 칭찬 이상의 의미가 있다. 트로트를 정지된 장르에서 살아 움직이는 예술로 바꾼 사람, 그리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한국 음악의 지평을 넓혀가는 예술가, 그것이 지금 무대 위의 박서진이다. 무대 밖에서의 박서진은 전혀 다른 얼굴을 가진 사람이다. 케이비에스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 분에서 공개된 그의 일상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숨겨진 진심과 소박함의 결정체였다. 별표 별표 삼십일 년째 모태솔로 별표 별표라는 사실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었지만 그 웃음 속에는 오랜 시간 연예인으로 살아오며 느낀 외로움이 조용히 배어 있었다.
최양락이 삼십일 세까지 모태 솔로인 사람은 처음 봤다고 놀라움을 표현하자 박서진은 어색하게 웃으며 머리를 긁적였다. 그러나 촬영이 끝난 뒤 그는 조용히 말했다. 무대에서는 사랑을 노래하지만 현실에서는 사랑이 참 어렵네요. 그 한마디는 꾸밈이 없는 고백이었고 그 솔직함에 팬들은 마음을 빼앗겼다. 그래서 우리가 더 좋아해요. 진짜 사람이니까요. 라는 댓글이 수천 개 달렸다. 그 순간 사람들은 박서진을 스타가 아닌 한 인간으로 느꼈다. 특히 방송 중 공개된 금발 외국인 여성과의 영어 과외 장면은 이천이십오 년 예능계의 명장면으로 손꼽힌다. 그는 서툰 영어로 우리 전에 만난 적 있죠 라고 말하며 쑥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그 한마디에 시청자들은 설렘과 긴장을 동시에 느꼈다. 그가 보여준 어색함은 연출된 장면이 아닌 진심이 담긴 순간이었다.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완벽하지만 사랑 앞에서는 서툴고 불완전한 사람, 바로 그 점이 박서진을 더 인간적으로, 더 따뜻하게 보이게 했다. 그의 인간적인 매력은 웰컴 투 진, 진, 해에서도 빛을 발했다. 강화도의 시장 한복판에서 그는 고구마 브륄레를 만들며 웃음을 전했고 진해성과 함께 순무겉절이를 두고 티격태격하며 소소한 유쾌함을 선사했다. 그 장면에서 시청자들은 스타의 이미지를 잠시 잊고 성실하고 꾸밈없는 청년 박서진을 보았다. 화려한 조명이 없는 곳에서도 그는 진심으로 사람을 대했고 그 진심이 화면을 통해 전해졌다. 시청자들은 말했다. 무대에서 멋진 사람보다 일상에서 성실한 사람이 더 위대하다. 그의 삶의 중심에는 언제나 가족이 있다. 여동생 효정과의 장난스러운 대화, 어머니에게 전하는 영상편지, 팬들에게 직접 써 내려간 손편지에는 늘 진심이 담겨있다. 그는 명성을 좇지 않는다. 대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따뜻한 마음을 잃지 않으려 한다. 팬들이 그를 사랑하는 이유는 화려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인간적인 온기 때문이다. 박서진은 세상의 스포트라이트보다 한 사람의 마음을 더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다. 그는 fame, fame, 이 아니라 warmth, warmth를 택했다. 웃음과 외로움, 무대와 현실, 화려함과 소박함 사이에서 그는 언제나 진심으로 노래하고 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박서진이라는 이름을 신뢰하고 사랑하게 되는 이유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박서진의 이름은 곧 가치로 불린다. 그의 출연료는 눈에 띄게 상승했다. 방송 한 회당 평균 천이백만 원, 콘서트 한 회 천오백만 원, 광고 한 건당 약 칠천만 원에 이르며 음악 활동과 예능, 행사, 광고를 합친 월평균 수입은 일억 오천만 원을 훌쩍 넘어섰다. 이는 이미 중견 배우나 메이저 아이돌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이다.
단순히 수입의 문제가 아니다. 박서진은 이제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주목하는 문화 자산이 되었다. 광고업계는 이미 박서진 효과를 실감하고 있다. 그가 모델로 등장한 제과 브랜드는 한 달 만에 매출이 이백육십 퍼센트 상승했고, 건강식품 브랜드는 중장년층 구매 전환율이 두 배로 늘었다고 밝혔다. 기업들은 그가 지닌 신뢰감과 친근함이 단순한 홍보를 넘어 브랜드의 이미지를 바꾸는 힘이라고 말한다. 한 광고 전문가는 이렇게 평가했다. 박서진은 단순히 얼굴이 아니라 신뢰를 판다. 트로트 가수이지만 모든 세대가 좋아할 수 있는 이미지다. 그의 이름이 등장하는 순간 제품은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믿을 수 있는 이야기가 된다. 그의 영향력은 광고에만 머물지 않는다. 팬덤의 규모와 결속력 역시 독보적이다. 공식 팬카페 회원수는 십오만 명을 돌파했고 유튜브에 올라온 팬 영상의 누적 조회수는 이억 삼천만을 넘어섰다. 팬들은 그의 생일마다 자발적으로 사회공헌 활동을 펼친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억 오천만 원 상당의 아동복지재단 후원금을 박서진의 이름으로 기부했다. 그는 단순히 팬이 많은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내는 참여형 스타다. 팬덤은 그를 별표 별표 우리의 서진, 별표 별표이라 부르며 단순한 응원 이상의 공동체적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 이제 박서진은 하나의 브랜드로 확립되었다. 그의 이름은 공연, 예능, 제품, 그리고 한류 콘텐츠를 보증하는 상징이 되었다. 그는 엔에이치케이와 공동 기획한 한일가요 페스티벌의 메인 라인업으로 선정되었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일본 단독 콘서트 투어를 앞두고 있다. 일본 언론은 그를 감성의 프린스라고 부르며 한국의 트로트가 세계로 향하는 통로라고 평가했다. 이 표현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다. 박서진이 전통의 음악을 새로운 감성으로 번역해내며 한류의 새로운 얼굴로 부상했음을 보여준다. 그러나 그는 성공의 자리에서도 스스로를 다잡는다. 매일 새벽 여섯 시면 일어나 발성 연습을 하고 무대 전날에는 커피 한 잔도 삼간다. 그는 말한다. 팬 한 명이 내 공연을 보기 위해 하루를 쓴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나는 그 한 사람에게 부끄럽지 않으려 노력해요. 이 짧은 문장은 브랜드 박서진의 본질을 요약한다. 그의 브랜드는 상품에서 출발하지 않는다. 진심에서 출발한다. 박서진은 팬을 소비자로 보지 않는다. 그에게 팬은 함께 걸어가는 동행자다. 그래서 그가 쌓은 신뢰는 광고보다 깊고 방송보다 오래 남는다. 그의 이름이 곧 하나의 약속이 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 진심에서 만들어진 브랜드, 그것이 지금의 박서진이다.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 시장은 거대한 변곡점 위에 서 있다. 전통의 깊이를 지키면서도 젊은 감성과 새로움을 받아들이는 세대교체의 흐름이 거세게 일고 있다. 예능과 음악이 하나로 엮이고 국내의 무대가 해외로 확장되는 지금, 그 변화의 한가운데에는 언제나 한 이름이 있다. 바로 박서진이다.
그는 더 이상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예술가이며 무대 밖에서는 이야기의 주인공이다. 그의 공연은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구성되고 그의 삶은 인간적인 서사로 이어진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의 진심을 함께 살아간다. 그래서 박서진의 팬덤은 단순한 지지 집단이 아니라 감정과 가치로 연결된 공동체가 되었다. 그가 등장하는 무대마다 사람들은 환호하고 그가 한마디의 말을 꺼낼 때마다 그 안에서 위로를 찾는다. 박서진의 진짜 힘은 끊임없는 변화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진심에 있다. 그는 카멜레온처럼 새로운 색을 입고 다른 장르와 시대의 언어를 자유롭게 넘나든다. 하지만 그 모든 변화의 밑바탕에는 늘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흐르고 있다. 그것이 그를 다른 스타와 구분짓는 본질이다. 세련된 기술이나 완벽한 연출보다 더 큰 울림을 주는 것은 결국 그의 진심이다. 박서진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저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누군가의 하루가 조금이라도 따뜻해졌으면 좋겠어요. 그것이면 충분해요. 이 짧은 한마디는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가장 정확하게 설명한다. 그는 성공을 위해 노래하지 않는다. 사랑받기 위해 연기하지 않는다. 오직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 마음이 위로받기를 바라며 무대에 선다. 그는 이미 스타다. 수많은 스포트라이트와 찬사를 받고 있지만 여전히 노래를 통해 사람과 마음을 잇는 일을 멈추지 않는다. 화려한 조명 속에서도 그는 늘 초심을 잃지 않고 자신의 목소리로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고자 한다. 그래서 사람들은 박서진을 단순히 가수라고 부르지 않는다. 그는 시대가 사랑하는 인간형이며 진심으로 살아가는 예술가다. 수많은 변화와 유행 속에서도 진심만은 변하지 않는 사람. 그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박서진이라는 이름을 믿고 응원하고 사랑하는 이유다. 그가 나는 댄싱 머신이잖아요 라고 선언하던 순간 트로트는 더 이상 고정된 장르가 아니었다. 박서진은 박영규의 명곡 카멜레온을 현대적 리듬과 비주얼로 재해석하며 트로트 무대의 형식을 완전히 새롭게 썼다. 카멜레온처럼 시시각각 변하는 표정과 동작, 그리고 절도 있는 안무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감정선은 관객을 압도했다. 방송 직후 공식 채널에 업로드된 영상은 단 하루 만에 백오십만 조회수를 돌파했고 일본 팬들 사이에서는 한국의 젊은 트로트가 이렇게 세련될 수 있나라는 찬사가 이어졌다. 그는 단지 춤을 춘 것이 아니었다. 트로트의 미래를 무대 위에서 구체적으로 보여주었다. 한 음악 평론가는 그 무대를 두고 박서진은 트로트를 향수의 음악에서 현재의 예술로 끌어올렸다. 그의 댄싱 트로트는 세대와 언어를 잇는 문화적 실험이다 라고 평했다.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히 흥을 전하는 공연이 아니라 감성과 기술, 예술적 기획이 결합된 하나의 종합 예술이었다. 이로써 그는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무너뜨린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모든 순간에는 철저한 계산과 디테일이 숨어 있다.
음악적 구성부터 조명, 의상, 카메라 동선, 그리고 눈빛의 리듬까지 모든 것이 하나의 서사로 엮인다. 그것은 누군가의 지시에 따라 움직이는 가창형 가수가 아닌 스스로 무대를 기획하고 만들어내는 자기 주도형 아티스트의 태도였다. 팬들은 그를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 부르지 않는다. 그들은 노래하는 배우, 춤추는 이야기꾼이라 부른다. 그 별명 속에는 단지 칭찬 이상의 의미가 있다. 트로트를 정지된 장르에서 살아 움직이는 예술로 바꾼 사람, 그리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한국 음악의 지평을 넓혀가는 예술가. 그것이 지금 무대 위의 박서진이다. 무대 밖의 박서진은 전혀 다른 얼굴을 가진 사람이다. 케이비에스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 분에서 공개된 그의 일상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숨겨진 진심과 소박함의 결정체였다. 삼십일 년째 모태 솔로라는 사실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었지만 그 웃음 속에는 오랜 시간 연예인으로 살아오며 느낀 외로움이 조용히 배어 있었다. 요원이 삼십일 세까지 모태 솔로인 사람은 처음 봤다고 놀라움을 표현하자 박서진은 어색하게 웃으며 머리를 긁적였다. 그러나 촬영이 끝난 뒤 그는 조용히 말했다. 무대에서는 사랑을 노래하지만 현실에서는 사랑이 참 어렵네요. 그 한마디는 꾸밈이 없는 고백이었고 그 솔직함에 팬들은 마음을 빼앗겼다. 그래서 우리가 더 좋아해요. 진짜 사람이니까요. 라는 댓글이 수천 개 달렸다. 그 순간 사람들은 박서진을 스타가 아닌 한 인간으로 느꼈다. 특히 방송 중 공개된 금발 외국인 여성과의 영어 과외 장면은 이천이십오 년 예능계의 명장면으로 손꼽힌다. 그는 서툰 영어로 우리 전에 만난 적 있죠 라고 말하며 쑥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그 한마디에 시청자들은 설렘과 긴장을 동시에 느꼈다. 그가 보여준 어색함은 연출된 장면이 아닌 진심이 담긴 순간이었다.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완벽하지만 사랑 앞에서는 서툴고 불완전한 사람. 바로 그 점이 박서진을 더 인간적으로, 더 따뜻하게 보이게 했다. 그의 인간적인 매력은 웰컴 투 진해에서도 빛을 발했다. 강화도의 시장 한복판에서 그는 고구마 브륄레를 만들며 웃음을 전했고 진해성과 함께 숨은 명소를 두고 티격태격하며 소소한 유쾌함을 선사했다. 그 장면에서 시청자들은 스타의 이미지를 잠시 잊고 성실하고 꾸밈없는 청년 박서진을 보았다. 화려한 조명이 없는 곳에서도 그는 진심으로 사람을 대했고 그 진심이 화면을 통해 전해졌다. 시청자들은 말했다. 무대에서 멋진 사람보다 일상에서 성실한 사람이 더 위대하다.
그의 삶의 중심에는 언제나 가족이 있다. 여동생과의 장난스러운 대화, 어머니에게 전하는 영상 편지, 팬들에게 직접 써내려간 손편지에는 늘 진심이 담겨있다. 그는 명성을 쫓지 않는다. 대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따뜻한 마음을 잃지 않으려 한다. 팬들이 그를 사랑하는 이유는 화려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인간적인 온기 때문이다. 박서진은 세상의 스포트라이트보다 한 사람의 마음을 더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다. 그는 fame, pay, 이 아니라 norms, warmth를 택했다. 웃음과 외로움, 무대와 현실, 화려함과 소박함 사이에서 그는 언제나 진심으로 노래하고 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박서진이라는 이름을 신뢰하고 사랑하게 되는 이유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박서진의 이름은 곡가치로 불린다. 그의 출연료는 눈에 띄게 상승했다. 방송 한 회당 평균 천이백만 원, 콘서트 한 회 천오백만 원, 광고 한 건당 약 칠천만 원에 이르며 음악 활동과 예능, 행사, 광고를 합친 월평균 수입은 일억 오천만 원을 훌쩍 넘어섰다. 이는 이미 중견 배우나 메이저 아이돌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이다. 단순히 수입의 문제가 아니다. 박서진은 이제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주목하는 문화 자산이 되었다. 광고 업계는 이미 박서진 효과를 실감하고 있다. 그가 모델로 등장한 제과 브랜드는 한 달 만에 매출이 이백육십 퍼센트 상승했고, 건강식품 브랜드는 중장년층 구매 전환율이 두 배로 늘었다고 밝혔다. 기업들은 그가 지닌 신뢰감과 친근함이 단순한 홍보를 넘어 브랜드의 이미지를 바꾸는 힘이라고 말한다. 한 광고 전문가는 이렇게 평가했다. 박서진은 단순히 얼굴이 아니라 신뢰를 판다. 트로트 가수이지만 모든 세대가 좋아할 수 있는 이미지다. 그의 이름이 등장하는 순간 제품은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믿을 수 있는 이야기가 된다. 그의 영향력은 광고에만 머물지 않는다. 팬덤의 규모와 결속력 역시 독보적이다. 공식 팬카페 회원수는 십오만 명을 돌파했고 유튜브에 올라온 팬 영상의 누적 조회수는 이억 삼천만 회를 넘어섰다. 팬들은 그의 생일마다 자발적으로 사회공헌 활동을 펼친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억 오천만 원 상당의 아동복지 재단 후원금을 박서진의 이름으로 기부했다. 그는 단순히 팬이 많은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내는 참여형 스타다. 팬덤은 그를 우리의 서진이라 부르며 단순한 응원 이상의 공동체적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 이제 박서진은 하나의 브랜드로 확립되었다.
그의 이름은 공연, 예능, 제품, 그리고 한류 콘텐츠를 보증하는 상징이 되었다. 그는 에스케이와 공동 기획한 한일가요 페스티벌의 메인 라인업으로 선정되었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일본 단독 콘서트 투어를 앞두고 있다. 일본 언론은 그를 별표 별표 감성의 프린스 별표 별표라고 부르며 한국의 트로트가 세계로 향하는 통로라고 평가했다. 이 표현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다. 박서진이 전통의 음악을 새로운 감성으로 번역해내며 한류의 새로운 얼굴로 부상했음을 보여준다. 그러나 그는 성공의 자리에서도 스스로를 다잡는다. 매일 새벽 여섯 시면 일어나 발성 연습을 하고 무대 전날에는 커피 한 잔도 삼간다. 그는 말한다. 팬 한 명이 내 공연을 보기 위해 하루를 쓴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나는 그 한 사람에게 부끄럽지 않으려 노력해요. 이 짧은 문장은 브랜드 박서진의 본질을 요약한다. 그의 브랜드는 상품에서 출발하지 않는다. 진심에서 출발한다. 박서진은 팬을 소비자로 보지 않는다. 그에게 팬은 함께 걸어가는 동행자다. 그래서 그가 쌓은 신뢰는 광고보다 깊고 방송보다 오래 남는다. 그의 이름이 곧 하나의 약속이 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 진심에서 만들어진 브랜드. 그것이 지금의 박서진이다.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 시장은 거대한 변곡점 위에 서 있다. 전통의 깊이를 지키면서도 젊은 감성과 새로움을 받아들이는 세대교체의 흐름이 거세게 일고 있다. 예능과 음악이 하나로 엮이고 국내 무대가 해외로 확장되는 지금, 그 변화의 한가운데에는 언제나 한 이름이 있다. 바로 박서진이다. 그는 더 이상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예술가이며 무대 밖에서는 이야기의 주인공이다. 그의 공연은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구성되고 그의 삶은 인간적인 서사로 이어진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의 진심을 함께 살아간다. 그래서 박서진의 팬덤은 단순한 지지 집단이 아니라 감정과 가치로 연결된 공동체가 되었다. 그가 등장하는 무대마다 사람들은 환호하고 그가 한마디의 말을 꺼낼 때마다 그 안에서 위로를 찾는다. 박서진의 진짜 힘은 끊임없는 변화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진심에 있다. 그는 카멜레온처럼 새로운 색을 입고 다른 장르와 시대의 언어를 자유롭게 넘나든다. 하지만 그 모든 변화의 밑바탕에는 늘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흐르고 있다. 그것이 그를 다른 스타와 구분짓는 본질이다. 세련된 기술이나 완벽한 연출보다 더 큰 울림을 주는 것은 결국 그의 진심이다.
박서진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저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누군가의 하루가 조금이라도 따뜻해졌으면 좋겠어요. 그것이면 충분해요. 이 짧은 한마디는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가장 정확하게 설명한다. 그는 성공을 위해 노래하지 않는다. 사랑받기 위해 연기하지 않는다. 오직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 마음이 위로받기를 바라며 무대에 선다. 그는 이미 스타다. 수많은 스포트라이트와 찬사를 받고 있지만 여전히 노래를 통해 사람과 마음을 잇는 일을 멈추지 않는다. 화려한 조명 속에서도 그는 늘 초심을 잃지 않고 자신의 목소리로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고자 한다. 그래서 사람들은 박서진을 단순히 가수라고 부르지 않는다. 그는 시대가 사랑하는 인간형이며 진심으로 살아가는 예술가다. 수많은 변화와 유행 속에서도 진심만은 변하지 않는 사람. 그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박서진이라는 이름을 믿고 응원하고 사랑하는 이유다.